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일 월요일, 시청자를 가스라이팅하지 않는 김용민TV 김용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일 년 중 가장 눈이 많이 내린다는 절기 대설입니다. 자, 그런데 눈이 전혀 안 보이죠? 오늘 눈 소식 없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십삼 도를 넘어서 어, 겨울답지 않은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현재 고양시 창릉동은 영하 일 도고요. 낮 최고 기온은 오 도로 예상됩니다. 맑은 날씨 오늘 예보됐고요. 자, 오늘 전국 법관들이 모여서 여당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법개혁과 관련해 공식 입장을 표명할지 논의합니다. 오전 열 시에 경기도 고양 일산사법연수원에서 정기회의를 연다고 하는데, 정기회의긴 하지만은 통상의 회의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늘 어떤 논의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국민의힘이 오늘 아침 열 시 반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 약 여섯 시간에 걸친 의원총회를 진행합니다. 어, 그들 말로는 이재명 정권 독재 악법을 고발하고 대응 방향을 정한다, 이런 취지인데요. 음, <laughs> 독재 악법. 아니, 독재의 본산이 어디더라? 예. 어, 이재명 정권에게 독재의 너울을 씌우려고 하는 국민의힘, 참으로 안타깝고 한심합니다. 아마 장동혁 대표 리더십과 관련한 논의가 있지 않겠는가 하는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이따 전화 인터뷰에서 공희준 정치평론가와 함께 장동혁 리더십, 과연 내년 지방선거까지 예, 가능할지 그 부분 집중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신문 주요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겨레 기사부터 보겠습니다. 서울 종로구 세운 사 구역 재개발 사업에서 오세훈 시장의 개발계획 변경 후 희림종합건축사 사무소가 오백억대 설계 용역을 수의 계약으로 따낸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희림은 윤석열의 부인 김건희의 전시기획사 코바나 콘텐츠의 후원사인데요. 윤석열 정권 시절 특혜 의혹이 꾸준히 제기돼온 업체입니다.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희림. 문제는 설계 변경 규모가 크면 반드시 공개 설계 공모를 다시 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음에도 에스에이치공사, 그러니까 서울시 산하의 에스에이치공사가 공모 절차 없이 희림 등 기존 업체와 계약을 체결했다는 점입니다. 기존 설계는 전면 폐기됐고 건물 높이도 기존 칠십일 미터에서 두 배가 넘는 백사십오 미터 고층 빌딩으로 바뀌었는데 절차는 생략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사실상 새로운 사업인데 재공모 없이 진행된 것은 특혜 논란을 피하기 어렵다라고 지적합니다. 에스에이치와 서울시는 기존 계약의 연장일 뿐 특혜는 아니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반론 같지도 않은 반론이지만 하여간 반론이라서 덧붙여 소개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건진법사 전성배에게 금품을 건넨 혐의로 기소된 윤영호 전 통일부 세계본부장이 민주당 정치인 여러 명에게도 금전적 지원을 했다고 특검팀에 진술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윤영호는 민주당 인사 열다섯 명을 지원했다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 중 일부는 특검 조사에서 직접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 시절 수천만 원 현금을 받았다고 지목된 전현직 의원 두 명은 통일교 내부의 한학자 특별보고 문건에도 이름이 올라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영호는 최근 재판에서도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민주당과 더 가까웠다 라면서 관련 인사의 구체적 명단을 특검에 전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특검팀은 여당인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 사건만 본격 수사하고 민주당 인사 관련 내용은 수사 보고로만 기록해서 강제 수사에 나서지 않은 것이 나타났는데요. 편파 수사 논란이 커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여야 모두 조사했어야 한다라면서 직무유기 가능성을 지적하고 있는데 특검의 해명이 기다려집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일보 보도인데요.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국회 법사위원장이 이달 중에 연말 안에 위원장직을 내려놓겠다는 뜻을 당 지도부에 밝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내년 유월 지방선거에서 경기지사 출마를 준비하기 위한 행보가 아닌가 추정되는데요. 추미애 위원장은 필리버스터 정국이 정리되는 대로 사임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고 위원장직을 유지한 채 선거 준비를 병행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추미애 위원장은 그동안 경기지사 유력 주자로 거론됐지만 공식화는 미뤄왔습니다. 이번 사임 결정으로 출마 수순에 들어갔다는 해석이 당내에서 힘을 얻고 있는데요. 민주당에서는 김동연 지사, 김병주, 김용민, 한준호 의원 등이 후보군으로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추미애 위원장이 자리에서 물러나면 법사위는 새 위원장을 맡게 되는데 민주당 지도부는 추미애 위원장 사임 때 즉시 후임 인선을 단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춘석 같은 분은 네, 좀 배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건 논란이 될 것 같습니다. 원민경 성평등 가족부 장관. 성평등 가족부가 얼마 전까지 여성가족부였지요. 이 양반이 최근 논란이 커지고 있는 여성 징병제와 군 가산점 재도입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징병제, 여성도 징병하자. 그렇지 않다면 어, 군에 갔다 온 남성에게 가산점을 주자.
이런 주장인데, 이런 주장에 대해서 원민경 장관은 반대 입장을 밝혔다는 겁니다. 원민경 장관은 남성도 군대 가니 여성도 가야 한다는 식의 단순한 접근은 곤란하다며 여성의 삶 전반에서 평등한 기회와 안전이 확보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원 장관님, 그럼 남성은 뭡니까? 어? 아니, 평등을 얘기하면서 왜 남성만 독박스라고 얘기하시지요? 그게 성평등입니까? 본인은 여성가족부 장관이 아니라 성평등 가족부 장관 아닌가요? 특히 군 가산점 같은 경우에는 헌법재판소가 이미 평등권 침해로 위헌 결정한 사안이다 라면서 재도입은 어렵다라고 선을 그었다고 합니다. 원민경 장관이 말이죠. 또 최근 확산되고 있는 딥페이크 성범죄의 뿌리는 오랜 기간 이어진 여성 대상화 문화에 있다면서 여성을 성적 대상이 아닌 동등한 사회 구성원으로 바라보는 인식 전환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래놓고 페미니즘 진영은 어? 남성 연예인에 대한 대상화는 뭐 아주 문제가 없다라는 식으로 떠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원민경 장관은 십 대, 이십 대에서 젠더 갈등이 심화되는 이유로 교육에서 배운 평등과 실제 사회의 격차를 지적하며 정치권이 남녀 갈등을 정치적 수단으로 이용하는 행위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예, 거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안 그랬는지 말이죠. 자, 다음 소식도 보겠습니다. 의정 갈등이 이어진 지난 일 년 칠 개월 동안 가장 큰 피해를 본 것은 결국 환자들이었습니다. 이에 국회와 정부가 환자의 권리를 보장하는 환자 기본법 제정 논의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지난해 발의 이후 지지부진했는데 최근 보건복지부가 기존 반대 입장에서 찬성으로 선회하며 논의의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환자 기본법은 환자를 의료의 객체가 아닌 주체적 당사자로 인정하고 의료 대란, 감염병 상황에서도 지켜져야 할 투병 치료, 안전관리를 명문화하는 방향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환자권리위원회 설치, 실태조사 의무화 등 제도적 장치도 포함될 전망입니다. 또 환자단체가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법정단체로 등록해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해 환자 권익활동을 안정적으로 돕겠다는 규정입니다. 아, 한국환자단체연합회는 환자기본법과 함께 환자보호 삼 법 입법도 촉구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오늘 아침 신문 주요 기사 살펴봤습니다. 티비 뉴스 리뷰로 이어가겠습니다.
대통령실 삼 실장과 수석비서관 등이 모두 나선 기자간담회. 이재명 정부 출범 반년의 여정은 국가 정상화와 함께 국정 전반을 쇄신하는 과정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내란으로 무너진 일상을 빠르게 회복하고 다시 성장과 도약을 위한 출발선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외교 안보에 있어서는 내년을 도약의 원년으로 삼아야 한다며 남북 대화 재개 의지를 밝혔습니다. 많은 긴장 완화 조치를 했지만 북한의 호응이 없었다며 주변국과 연대를 강화하겠다고 했습니다.
북한과의 대화 재개를 추진하여 한반도 평화 공존 프로세스를 본격화하겠습니다.
민주당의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법은 본회의 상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사위를 통과한 후에도 위헌 우려가 당 안팎에서 이어졌습니다. 당정이 제대로 조율하지 않은 거란 지적도 제기된 가운데 대통령실은 위헌 논란을 최소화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원칙적으로 생각을 같이 한다. 다만 위헌 소지가 최소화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추진한다는 정도의 공감대는 형성돼 있었다.
또 국회 논의를 존중하고 지켜보겠다고 했습니다. 이에 민주당은 법안을 차질 없이 처리하겠다면서도 위헌 논란을 고려해 본회의 상정 전 법안 일부를 손볼 예정입니다. 우선 오늘 의원총회를 열고 당내 의견을 수렴합니다.
그런 걱정들을 불식하는 방향으로 검토하고 필요한 보완도 하고.
내란 특검이 추경호 의원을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선포 당시 여당 원내대표였던 추 의원은 의원총회 장소를 국회에서 국민의힘 당사로 여러 차례 바꿔 국회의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본회의장으로 부르시기도 하고 당사, 중앙당 당사 삼 층으로 부르시기도 하고 그게 한 몇 번 계속 교차되었어요.
그 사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직접 통화도 나눈 추 의원은 국회 안에 머물면서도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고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표결을 미뤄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일련의 행위들은 동료 의원들의 계엄 해제 표결 참여를 의도적으로 방해한 것이라고 특검은 판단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유지를 위한 협조 요청을 받고 무장한 군인에 의해 국회가 짓밟히는 상황을 목도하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최근 한 쿠팡 고객에게 걸려온 전화입니다. 실명을 언급하며 본인인지 확인하더니 발급된 카드를 배송할 예정이라며 집에 있는 시간을 묻습니다. 쿠팡 멤버십에 연계된 카드라는 설명에 신청한 적이 없다고 하자 일단 발급을 중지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쿠팡 개인정보 유출 때문에 명의도용으로 카드가 발급된 것 같다고 안내합니다. 이어 카드사 신고센터로 직접 전화해야 한다면서 전화번호까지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실제 번호와 비슷한 가짜 번호였습니다. 이후 가짜센터에서는 추가 피해 여부를 확인해주겠다며 휴대전화에 원격 제어 앱을 깔라고 유도했습니다. 설치하면 원하는 대로 정보를 빼갈 수 있는 악성 앱이었습니다. 시골에 거주하고 있던 이 고객은 데이터 통신이 원활하지 않아 앱을 설치하지 못해 피해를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유럽연합 이유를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자신이 소유한 소셜미디어 X, 옛 트위터에 과징금을 매겼기 때문입니다. 머스크는 이유는 해체돼야 하고 주권은 개별 국가로 돌아가야 국민을 더 잘 대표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이유는 X의 유료 인증 마크인 블루체크가 이용자를 기만한다는 등의 이유로 일억 이천만 유로, 약 이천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It deceives users. Anyone can pay to obtain the verified status, and X does not meaningfully verify who is behind it.
이천이십삼 년 도입한 디지털 서비스법에 따른 첫 과징금 부과 사례입니다. 그러자 미국 행정부는 빅테크 규제라고 강하게 비판하며 이유 압박에 나섰습니다.